아름다운 산세와 비옥한 평원의 전라북도 익산. 백제 무왕과 왕궁리 유적, 국보 제십일 호의 미륵사지가 있는 역사적 문화적으로 우수한 지역, 익산. 지금부터 고백의 도시, 익산을 소개한다. 고! 서동과 선화공주의 사랑을 느낄 수 있는 익산. 이곳은 백제 무왕의 탄생부터 사랑의 결실까지 보여주는 무왕길. 이 길의 출발점인 왕궁리 유적의 왕궁터. 쌍릉. 무왕과 그 왕비의 능으로 두 능은 한적하게 걷기 좋은 오솔길로 연결되어 있다. 무엇보다 무왕길의 정점은 미륵사지. 미륵사지 석탑은 국보 제십일 호로 우수한 역사와 문화를 자랑한다. 다채로운 역사적 공간으로 지금 바로 고! 풍경에 심쿵하는 고백 명소. 이곳의 아름다운 일출과 일몰을 눈에 피부에 담아가자. 사랑과 우정 사이 소중한 누군가와 시간을 공유하고 싶은 곳. 죄를 짓지 않아도 교도소를 구석구석 구경할 수 있는 방법이 있다. 국내에서 유일하게 영화와 드라마 촬영용으로 꾸민 익산교도소 세트장. 가벼운 마음으로 교도소를 마음껏 관람하며 자기 고백의 시간을 갖는 것도 잊지 말 것. 옛날부터 뛰어난 보석 세공술로 유명한 익산. 이곳에서는 각종 보석을 한자리에서 둘러볼 수 있다. 나만 보고 싶을 정도의 아름다운 뷰를 자랑하는 웅포 곰개나루. 금강을 두고 노을을 바라보며 낭만을 즐겨보자. 나바위 성당. 한국 천주교회에서 성지로 지정한 성당으로 서구식과 우리나라 건축 양식을 절충시켜 천구백칠 년 완공한 성당. 두동교회. 기역자형의 한옥교회로 당시 남녀가 동을 나누어 예배를 보았다고 한다.
신라 경덕왕 때 창건한 숭림사, 익산 지역의 대표 사찰이다. 우리나라 사 대 종교 중 하나인 원불교는 천구백십육 년 소태산 대종사 박중빈이 진리를 깨닫고 세운 종교다. 볼거리, 느낄거리, 즐길거리 많은 익산. 지금 바로 사랑하는 사람과 익산으로 떠나보자. 오고 싶은 익산, 백 번은 더 오고 싶은 익산. 익산으로 고백!